안녕하세요. 전국으로 제주 흑돼지를 유통하고 있는 제주아재입니다. 이곳은 중리동하고 오정동 사이네요. 우측으로 가면 대화동이고요. 이제 지금 여기 위가 막 이렇게 터널처럼 돼 있잖아요. 여기 지금 경부선 철도가 막 지나가고 있어요. 신호 한 두 번 받아야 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지금 오늘도 비가 오고 어제도 비가 오고, 근데 막 날씨가 굉장히 차가워요. 지금 춥습니다. 추워. 추워요. 추워. 야, 좌회전 신호가 받은 거 보니까 금방 신호가 꺼질 것 같아요. 좌회전 신호가 짧거든요. 아, 건널목이 빨간불인데 이거 한 번에 갈 수 있을까요? 아, 지나갈 수 있네요. 와, 아이고, 예, 지나갈 수 있습니다. 저 앞에가 오정동입니다. 오정동.
앞에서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 오다.
오정동까지 잘 왔습니다.